왼발로 기억을 거녀다 나를 사는 단풍에 모든 걸 내어주고 살포시 기대본다. 왼발로 기억을 거녀다 다 익은 가을에 허기진 맘을 붙잡고 보니 잠이 든다. 가슴에 꽃과 나무 시들어지고 깊게 묻혀 꺼내지 못할 기억.
안녕하세요. 그랩더기타의 오재쌤입니다. 이번에는 악동뮤지션의 시간과 낙엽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앞에 연주 보고 바로 따라 칠 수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주시고, 바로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강의 내용 보시고 연주해 주세요. 그다지 어렵지 않으니 강의 보고 즐거운 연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코드들이 간단해요. 한 번씩만 훑어보겠습니다. 처음에 E 코드, 다음 G 샵 마이너 세븐, 일 번 손가락으로 육, 육 번 줄 사 번 프렛, 그리고 오 번 줄은 mute 해주시고요. 일 번 손가락으로. 다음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사 번 프렛, 그리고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줄 사 번 프렛. 자, 다음은 D. 여기서 이 번 손가락만 떼면 다음 코드인 D add 투 코드입니다. 그 다음 A add 투, 다음 코드는 일 번 손가락으로 육 번 줄 이 번 프렛을 눌러주시면 F 샵 마이너 세븐. 자, 다음은 C 샵 마이너 세븐, 삼 번 손가락으로 오 번 줄 사 번 프렛 눌러주시고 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이 번 프렛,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줄 사 번 프렛 눌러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때 육 번 줄은 뭐 이 번 손가락 혹은 삼 번 손가락으로 mute를 해주시고요. 자, 다음은 B.
여기 바레 코드가 나오는데 일 번 손가락으로 이 번 프렛 전체를 잡아주시고, 그 다음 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부터 이 번 줄까지 사 번 프렛을 동시에 눌러주시는 거죠. 자, 손가락이 구부러지지 않아서 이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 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하나씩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도 바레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 비 세븐, 개방현을 이용한 비 세븐 코드를 잡아주셔도 좋습니다. 자, 코드는 간단했는데 초보분들은 리듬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따라 쳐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조금 빨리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리고 곡이 진행되는 동안 템포가 이게 중간에 빨라지거든요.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. 자, 끝까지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즐겁게 연습해 보시고 지금까지 오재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추억은 는 발로 기억을 거닐다 불어오는 바람에 가슴으로 담은 눈을 보고.